마주치는 사람들은 대개 앞니를 드러내며 환한 미소를 보내준다. 유, 꼴에 당신은 한국인? 그리곤 한마디를 내뱉는다. 까먼 감사해요. 그럴 때마다 멋쩍은 표정을 지을 수밖에 없다. 솔직히 상대의 고마움을 받을 만한 행동을 한 적이 없기 때문이다. 동남아시아 국가들을 이런저런 이유로 찾을 때마다 자주 들어왔던 일본인이냐 중국인이냐 물음은 없다. 베트남과 한국이 한층 가까워졌다. 곧바로 한국인부터 입에 올린다. 지구상에서 가장 많은 국가들이 즐기는 축구가 양국을 성큼 다가서게 한 매개체가 됐다. 더 이상 스포츠 약소국 이미지는 없다. 베트남 축구의 이천십팔 년은 대단했다. 계기가 있다. 박항서 오십구 감독이 이끄는 국가대표팀과 이십삼 세 이하 유이십삼 대표팀의 동반 선전이 연중 내내 계속되면서 편견과 선입관이 보기 좋게 깨졌다. 일월 중국에서 열린 아시아 축구연맹 에이에프씨 유이십삼 챔피언십에서 예상을 깨고 준우승을 차지해 모두를 깜짝 놀라게 했다. 먼저 스타트를 뗀 것은 유이십삼 대표팀이다. 이어 러시아 월드컵의 여운이 채 가시지 않은 여름에는 자카르타 팔렘방 아시안게임 에이지 사 강 진출로 또 다른 역사를 썼다. 유이십삼 대표팀에서 활약한 다수와 교집합에 있으나 형님들도 동생에 전혀 뒤지지 않는 대단한 성과를 냈다. 바통은 A대표팀이 물려받았다. 동남아 월드컵으로 명명되는 스즈키컵에서 정확히 십 년 만에 정상에 올랐다. 이 년 계약을 맺은 지난해 시월 베트남 통합사령탑으로 부임, 임기 반환점을 돈 박 감독이 입버릇처럼 언급한 스즈키컵을 평정하자 베트남 전체가 축제의 장으로 바뀌었다. 베트남 수도 하노이로 향하는 방문객들이 가장 먼저 방문하게 되는 노이바이 국제공항 입국장에는 박 감독의 대형 광고 간판이 걸려있다. 하노이를 찾는 지구촌 식구 모두가 좋든 싫든 박 감독의 얼굴을 먼저 봐야 하는 셈이다. 길거리에서도 박 감독을 향한 현지인들의 뜨거운 사랑을 쉽게 감지할 수 있다. 베트남과 북한의 평가전을 위해 방문한 하노이 도심에서는 파크 흥시오의 선명한 문구에 유이십삼 비에트남이라고 적힌 베트남 축구협회의 홍보물을 부착한 자가용과 택시들을 자주 볼 수 있었다.
드물게는 작은 태극기를 베트남 국기와 앞유리에 함께 끼운 채 달리는 차량도 보였다. 규모와 교육 커리큘럼, 강사의 지명도 등에 따라 다르겠으나 하노이 등 한국어를 가르치는 베트남의 저명 교육기관들은 즐거운 비명을 내지르고 있다. 오래 전 시작된 한류 아이돌의 영향으로 진작 포화 상태였으나 박항서 매직이 추가된 지금은 향후 수개월간의 입학생을 추가로 받아들이지 못할 정도로 호황을 누린단다. 현지에 상당 기간 체류 중인 한 한국어 강사는 어떻게 해서든 박항서와 엮이는 분위기다. 이는 내 의지와 관계없는 일이다. 조금이라도 베트남 축구, 특히 박 감독과 인연이 있으면 그 시간부로 작은 영웅이 된다고 털어놓았다. 놀랍게도 여기서 인연이란 박 감독과 함께 촬영한 휴대폰 사진도 포함된다. 이렇게 한국인이라는 이유로 주변의 사랑을 독차지할 수 있는 아주 특별한 이유가 된 베트남에선 이런저런 에피소드들이 끊이질 않는다. 얼마 전에는 베트남 국적의 씨이오가 베트남에 거주하는 것이 확인된 한국인들에게 상품을 무료로 선물한다는 소식이 소셜네트워크 서비스 에스엔에스 계정을 통해 회자돼 화제를 낳았다. 부상을 당한 제자에게 편안하고 쾌적한 항공기 좌석을 양보하고 직접 다친 부위를 다정히 마사지해주는 모습이 대변하는 박 감독의 파파 리더십과 파파 스킨십은 다양한 광고와 패러디로 계속 소비되고 있고 베트남의 어린 학생들을 위한 교과서에 박 감독의 발언들이 게재돼 심지어 누군가는 베트남 국부로 추앙받는 호치민 주석을 박 감독과 비교하기도 한다. 그만큼 친근하면서도 대단하다는 의미로 해석되는 장면이다. 사업차 베트남을 자주 방문하는 한 국내 기업인도 에이즈까지만 해도 한국이 좀더 특별한 국적이 됐구나 정도였는데 열흘 전쯤 공짜 밥을 제공하겠다는 식당도 경험했다. 지금은 서로 환대해주지 못해 난리도 아니다. 물론 돈을 지불했으나 한사코 식당 주인이 고사하는 바람에 애를 먹은 적이 있다며 웃었다. 박 감독은 베트남으로 향하던 지난해 시월만 해도 굉장히 절박한 처지였다. 환갑을 바라본 나이, 젊은 지도자들을 선호하는 국내 축구계의 풍토로 그는 더 이상 잃을 것이 없고 다음 스텝조차 기약할 수 없는 상황이었다. 그런데 이러한 다급한 상황이 오히려 긍정적으로 작용했다. 잠시도 한눈을 팔 새가 없는 나머지 오직 베트남 축구에 모든 힘을 쏟을 수 있었다.
궁하면 통하고 진심도 통한다는 세상의 진리가 박 감독을 통해 다시 확인됐다. 베트남 축구대표팀을 십 년 만에 동남아시아 정상에 올려놓은 박항서 감독이 연말을 맞아 성원을 보내준 국내 축구계 인사들에게 인사를 전했다. 이십칠일 박 감독은 연하장 형식의 이메일을 통해 올 한 해 저와 베트남 축구대표팀에 보내준 높은 관심과 많은 도움에 깊은 감사의 인사를 전한다며 덕분에 좋은 성적을 거둬온 베트남 대표팀이 스즈키컵 우승으로 이천십팔 년을 훌륭하게 마무리할 수 있었다고 고마움을 표해. 이어 대한민국과 베트남이 축구를 통해 벗이 되는데 큰 역할을 해준 여러분의 노고에 감사드린다며 초심을 잃지 않고 정진하는 모습으로 보답하겠다. 다가오는 새해의 무궁한 발전과 모든 분의 건강과 행복을 기원한다고 덧붙였다. 박 감독의 인사처럼 올해 베트남 축구는 그야말로 매직이었다. 지난해 시월 박 감독과 이영진 수석코치 체제로 출발한 베트남 대표팀은 지난 일월 에이에프씨 유이십삼 챔피언십에서 첫 준우승을 시작으로 자카르타, 팔렘방 아시안게임에서 첫 사 강 신화까지 썼다. 이어 동남아 월드컵이라 불리는 이천십팔 스즈키컵에서 박항서호는 십 년 만에 우승 트로피를 들어올리며 베트남을 축구 열기로 물들였다. 또 지난 이십오일 크리스마스를 맞아 열린 북한과 평가전에서도 일 대 일로 비기면서 A매치 열일곱 경기 무패 행진을 이어갔다. 이 같은 공로로 박 감독은 지난 이십일일 베트남 정부로부터 훈장을 받았다. 동영상에 마음에 드시면 구독 부탁드립니다.